지금부터 <laughs> 예.
네, 안녕하세요. 어, 당진공장 공장장 이찬규입니다.
아니 이게 제, 제 이게 몸 쓰는 거 그런 건 아니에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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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용이 됐어.
오 이거
어, 당진공장 실험실 최재형 과장입니다.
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쪽이 양보하지 않는 한 둘 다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 상황을 가리키는 용어는 일 번 제로섬 게임, 이 번 치킨, 치킨 게임. 하나, 둘, 셋.
이 번,
이 번,
정답. 애니메이션이란 이것을 뜻하는 라틴어 anima에서 유래되었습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영혼, 이 번 어린이. 하나, 둘, 셋.
이 번,
이 번,
땡.
네.
안데르센 동화 빨간 구두는 몸이 아픈 양어머니를 돌보지 않고 무도회에 갔다가 저주에 걸린 이야기입니다. 빨간 구두의 주인공이 걸린 저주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웃는다, 이 번 춤을 춘다. 하나, 둘, 셋.
이 번, 이 번,
일 번,
다시요. 하나, 하나, 둘, 셋.
이 번.
일 번,
아, 이렇게 틀리셨어요. 일 번, 이 번 나오시면 무조건 틀리는 거예요.
아,
이구동성. 다음 사자성어 중 손과 관련 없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솔선수범, 이 번 고장난명. 하나, 둘, 셋.
일 번,
정답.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머물지 못하고 이리저리 도-, 떠돌아다니는 운세를 일컫는 말은 일 번 도화살, 이 번 역마살. 하나, 둘, 셋.
이 번,
네, 정답. 하나, 둘, 셋 하고 하시면 정답.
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요.
예.
먼저 살짝 흘리고.
<laughs> 아유, 위험, 그러니까 미리 말씀하시면 안 돼요. 영향력 있는 개인을 통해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는 마케팅 기법은 일 번 니치 마케팅, 이 번 인플루언서 마케팅. 하나, 둘, 셋.
이 번,
몇 번 하셨어요?
일 번,
네, 땡. 운칠기삼의 모든 일의 성패는 운이 칠 할, 기가 삼 할을 차지, 차지한다는 뜻인데요. 여기서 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? 일 번 능력, 이 번 기운. 하나, 둘, 셋.
이 번,
이 번. 네, 기는 능력이었습니다. 땡.
네.
추석을 나타내는 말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가배, 이 번 정월대보름. 하나, 둘, 셋.
이 번,
이 번,
정답. 금강산은 계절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른데요. 금강산의 가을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풍악산, 이 번 봉래산. 하나, 둘, 셋.
일 번,
네, 틀리셨습니다. 영화 신과 함께에서 이승에서의 업보를 심판하는 저승의 왕의 이름은 일 번 염라대왕, 이 번 옥황상제. 하나, 둘, 셋.
일 번,
일 번.
네, 정답. 별 문제를 하셨고요.
아, 벌써 끝났어요?
하나, 둘, 셋, 넷. 네.
다섯 개, 네 개.
다섯 개 맞추셔서 <laughs> 예, 예, 최소한의 성공을 하셨습니다.
반타작 했습니다, 했어.
이게.
어, 평소에도 공장장님하고 잘 지내는 건데요. 당진 공장은 몇 명 안 되다 보니까 뭐 공장장님하고 친분하게 지내는데 오늘같이 퀴즈 풀어보니까 생각보다 좀 어려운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게 이구동성이라 마음이 잘 맞아야 되는데 마음이 잘 맞으신 것 같아요.
예, 잘 맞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아, 우리 당진 가족 어, 현재 저 포함 열두 명인데 작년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 많이 마음고생을 해왔는데 이제서 조금씩 좀 마음고생을 풀어놓는 상황이 돼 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저를 믿고 잘 따라 주셔가지고 고맙고 항상 안전하고 건강한 우리 당진공장 생활을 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